Baseus 잘팔리는 전자기기 top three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Baseus 노트북 스탠드 거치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모든 속이 빈 디자인으로 노트북 열 방출에 도움을 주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졌어요. 노트북의 서비스 수명을 연장시키고 목과 등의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는 기능이 있답니다. 또한 높이와 시야각을 조정할 수 있어서 가장 편안한 자세로 사용할 수 있고 알루미늄 합금 재료로 견고하고 안정적이에요. 십일에서 십칠 점 삼 인치 장치와 호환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가 장착되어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답니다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튼튼하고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매우 만족한다는 평이 많아요. 가성비도 좋다는 의견이 많아서 사용하시는 분들께 편리함을 더해줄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Baseus 노트북 스탠드 거치대, 여러분의 노트북 사용 환경을 더욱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좋은 제품이니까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Baseus 고속 충전기 디지털 멀티탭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멀티탭은 일곱 가지 기능을 한 번에 제공해주는데 사천 와트의 정격 전력을 가지고 있어요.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제품이랍니다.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어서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안전을 위해 에이씨 전원선이 두꺼워 보여 믿음이 가요. 또한 한국용 플러그로 제작되어 기존 콘센트에 잘 맞아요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편리함에 감탄하실 거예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Baseus Bowie 엠투에스 ANC 이어폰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이어폰은 사십팔 데시벨 하이브리드 ANC 노이즈 제거와 삼 엑스 이엔씨 취소를 지원하며 Baseus의 몰입형 쓰리디 공간 음향 기술을 적용해 몰입형 오디오 경험을 선사해요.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하며 에이에이씨 에스비씨 하이파이 음악 스튜디오 품질과 고해상도 골든 인증을 받았어요. 또한 플래시 충전 이중 연결, 그리고 삼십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죠. 듀얼 마이크와 에이아이 노이즈 제거로 통화 품질도 우수해요. 이어폰의 외형도 아주 이쁘고 노이즈 캔슬링 성능도 탁월하답니다. 가성비로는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해요. 이런 제품을 이 가격에 만나다니 너무 만족스럽죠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